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 엘에이, 엘에이의 방미TV 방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미국에 들어와 있고요. 삼 박 오 일의 여정으로 예, 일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날은 와서 거의 휴가를 <laughs> 온 것 같이 하루를 쉬었다. 어, 정말 이게 미국의 조바이든 대통령과의 연결도 저는 사실 굉장히 힘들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들어와서 첫날부터 좀 쉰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보통 일례로 여태까지 대통령들이 그런 일이 있었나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여기서 진짜 뉴스와 뭐 유튜브 기사를 보니까 김정숙 씨가 아, 미국에 못 들어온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열광인가 하고 들여다봤더니 아, 뭐 조롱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조롱보다는 그동안에 김정숙 씨가 한 아, 행위에 대해서 해외 갔다 와가지고 뭐, 아, 굉장히 설치는 모습들이 기사에 많이 떠서 재미있다 이렇게 보기도 했었습니다. 먼저는 그 라오스에 갔다 왔을 때 한국에 와가지고는 이렇게 손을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뒤에 서 있고 김정숙 씨가 아, 여왕, 영국의 여, 여왕이죠. 제일 높은 사람이 어, 이렇게 대통령이 된 듯한 네, 그런 모습으로 확 이렇게 걸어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신이 났더군요. 그 이렇게 욕을 어, 먹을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을 국민들이 바라보면서 참 에, 여태까지 정말 대한민국이 생기고 여자가 저런 모습을 보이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다라는, 예, 대통령 부인이 처음으로 저렇게 소위 말해서 뭐, 어, 뭐 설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모습이었죠. 라오스를 방문하고 <laughs> 거기 라오스는 왜 갔나? <laughs> 라오스 다음에는 아마도 그 체코 프라하에서 쇼핑을 했는지 뭘 했는지 뭐 알 수가 없었었지만은 없어졌다가 나타나면서 어, 우리 남편 우리 남편 막 이렇게, 예, 뭐 <laughs> 이걸 막 사람 찾으면서 그 프라하에 있는 뭐 경호원을 비롯해 그 많은 사람들이 <laughs> 이렇게 다 이렇게 달래준다 그러나요? 남편 옆에 있다 이런 모습을 보였나 그러면서 자기도 멋쩍었는지 막 이렇게 묻는 웃는 그런 모습을 보고 문재인이는 즐거워하는 모습. 이게 대통령 부부로 간 게 아니고 연인 관계로 이렇게 놀러 간 듯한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왜였을까요? 그래서 이때도 굉장히 대통령 부인이라면 처신을 조심해야 할 사람인데 기자들이 뭐 이런 것만 찍은 것은 아니고 워낙 조심해야 할 행동들을 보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이렇게 어 막 그 어떤 위치에 있는지도 모르고 아직도 소위 말해서 대통령 전 되기 전에는 뭐 변호사를 했다고 하는데, 어, 그러면 집에서 이제 밥하고 빨래하고 애들 뭐 이제 다 컸으니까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밥 차려주고 뭐 이랬었던, 네, 그런 분이 또 대통령 갑자기 부인이 되면서, 어, 너무 해외 다니면서 그냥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예. 어, 가족이라고 자기 둘, 그 다음에 경호원들을 비롯해 이제, 어, 참모들을 데리고 이렇게 비행기 한 대로 이렇게 가고 오고 맛있는 거 먹고 뭐 호텔 최고급 가고, 정말 우리의 세금이죠, 전부. 예. 그 나라에서 내주는 게 아니고 우리 세금으로 이렇게 다니는 그런 분들인데, 아, 이렇게 가가지고 국민에게는 속을 뒤집는, 즐거워하고 아, 막 이렇게 웃고 여보 막 이렇게 찾고 이러는 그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정말 실망감에 실망감, 그리고 뭐 하는 거지? 왜 프라하는 왜 갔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라오스 프라하 왜 갔죠? 라고 의심을, 어, 갖게 됩니다. 김정숙 씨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또 하나의 그림도 참 보기가, 어, 멋졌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서적으로나 대통령 부인하는 분이 이렇게 가서 너무 그냥 즐거워하고 신나고 막 그냥 국민들은 정말 힘들게 살고요. 그리고, 어, 정말 국민들이, 예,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마음들이 물론, 어, 제대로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제정신 바뀌지 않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생각을 저는 최근에 문재인 되고 많이 가짐으로써 이런 유튜브도 하게 되긴 했는데, 여기 필리핀, 아, 마카티 상그릴라 호텔에서 보인 저 말춤을 춘 건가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을 보고 문재인 역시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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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웃는 모습이 에, 조금 대한민국 대통령인지 아니면은 그냥 일개 단체 협회 회장으로 간 건지 저는, 어, 정말 에, 생각하기도 싫은, 네, 그런 사진을 보게 됩니다. 정말 이 두 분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을 좀 생각했으면 하고요. 어쨌든 이번 그 미국 방문 아마도 그 이천십팔 년, 어, 방미를 해서 김정숙 여사와 그 멜라니 여사가, 에, 이렇게 백악관에서 사진을 찍었죠. 뭐, 아우, 그때 옷을 보니까 대단하네요. 아, 이런 옷을 이제, 어, 이제 유월이 다 돼가니까 이제 언제 입어보겠습니까? 아, 이번에 정말 준비를, 어, 미국에 와서 이런 사진 찍히고 막 자기 최근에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때 이, 삼 년 전보다도 훨씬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아, 예뻐지시기도 했고, 하얘지셨더라고요. <laughs> 백옥같이 하얘지시고 이래가지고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예, 뭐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뭐 세월호 때 무슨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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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많이 아시지 않습니까? 엉뚱한 기사들도 많이 났었고, 억울하게 감옥 가 계시긴 하지만은, 아, 이렇게 또 김정숙 여사도 이렇게 너무 예뻐지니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의심을, 어, 할 수도 있고, 또 사실 또 이렇게 뭐, 예쁘게 뭐 모양을 만드신 것 같기도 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이렇게 나돌고 있는데, 참, 아, 진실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되게 예뻐지셔가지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정말 그 예뻐지셨고, 그리고 이제 그때보다 이, 삼 년 전보다는 훨씬 더 어마어마하게 세련돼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좋은 옷 입고 좋은 밥 먹고 좋은 집에 살면서 좋은 차 타고 또 비행기, 전용 비행기 타고 어디 가고 이런 게 절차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자기의 역사가 이제 아, 정말 뭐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점점 저 나, 나은 모습을 이렇게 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그런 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 그 스케줄은 사실 미국에서 오지 말라고 했을까, 뭐 아니면 뭐 의문점이 되게 많고, 저 스가라는 에, 요시히데 일본 총리도 배우자 없이 혼자 이렇게 조촐하게 방문을 해서 아, 백신 뭐 일억 분을 받아오기도 했지요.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그리고 조 바이든의 그 에, 대통령 질 바이든 여사도 지금 뭐 백악관에 있기보다는 two job을 뛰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 교수로서 활동을 뭐 조금 조금씩 하고 있지만은 백악관에 있기보다는 자기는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그리고 어떤 그 나라의 에, 뭐 백악관의 부인보다는 음, 나는 어떤 사회에 일하는 여자로서의 봉사, 그리고 참여, 그리고 많은 학생들을 잘 케어해서 나라의 보탬이 되는 그런 학생들을 만들어내는 그 일에 대해서 어, 굉장히 충분히 어, 자기의 어떤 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그 미국 국민들이 존경하는 지금 예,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트럼프 와이프, 예, 백악관에서 이제 백, 어, 나, 그 트럼프를 어, 도와주고 있었던 멜라니, 멜라니 여사도 아마도 아, 굉장히 모델 출신이면서도 어, 이렇게 강력하게 나와서 정치적인 모습을 보여줄 적에 많은 사람들한테 어, 어떤 그래 이미지가 조금 단단하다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의 영부인, <laughs> 네, 김정숙 여사님께서 옷도 준비 많이 하셨고, 뭐 정말 많은, 아마 김정숙 여사님이 갔으면 옷, 머리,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코디네이터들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한 다섯 여섯 명은 더 따라갔을 확률이 되게 많은데, 아우, 그거 절약을 어, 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우리 국민 세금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문재인 어딘가 모르게 본인 자체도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혼자 가면 안 됩니까? 누가 가도 지금 요번에 삼 박 오 일 예정으로 가는 것은 정말 이 우리 국민들에게 화이자 모더나를 맞춰줄 것인가 아닌가 이런 그 계획을 자꾸, 어, 가는 지금 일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K 반도체니 뭐니, K 백신이 막 이렇게 피알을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다음 호, 다음 문재인 편에서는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뭐 그런 거를 실제적으로, 어, 신문 기사의 인터뷰를 그냥 쫙 내놓고는, 아, 이렇게 오는 과정에 있어서 와이프를 왜 데리고 와야 되는지 저는 그때, 예, 처음부터 그 일정에 김정숙 씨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아, 정말 어이가 없다. 국민 혈세 세금으로 또 수천만 원, 뭐 코디해주고 옷 해주고 뭐, 뭐 헤어 해주고 메이크업 해주고 뭐 이런 사람들이 다섯 여섯 명 수행원이 따라오면 또 월, 돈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옷 같은 것도 마련해야 되고 뭐 자기 돈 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어, 이렇게 기본적인, 네, 자세가 좀 돼 있는 것인가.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생각하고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국민의 혈세를 지금 빨아먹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정작 본인이 잘 생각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김정숙 여사께서 이제 오시지를 않음으로써 많은 의문점을 갖고 정말 많은 기사들이 난 것은 얼마나 그동안 김정숙께서 보여주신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과 좌절 또는 뭐 웃음거리까지도 이렇게 생각해 볼 일이 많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좀 이렇게 자중을 해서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는데 그럴 일이 없겠죠. 예. 아, 이제 뭐 한 조금 있으면 유월이니까 제가 볼 적에는 어, 오월 팔일인가 구일 날 끝나지 않습니까? 그 기간 안에 십일 개월 남았는데 좀 자중을 하고 그 딸내미, 그 다음에 아들, 아, 그 다음에 이제 김정숙 씨까지 좀 조용히 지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또 한번 이제 해외 나갈 일이 있지 않습니까? 지 세븐 때 또 설치고 나간다고 하는 모습을 저희가 또 보게 되는 건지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laughs> 더 이상은 얘기 안 드리고요. 예, 좀, 어, 국민들이 대단히 김정숙 씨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에, 좀 방법이 옳지 않게 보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좀 자중을, 남은 기간은 자중을 했으면 합니다. 뭐, 그냥 오버해서 조, 조롱을 하거나 싫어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 김정숙 씨에 대해서 의상이라든가 뭐 하는 행동이라든가 라오스에서 남편 앞에서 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말춤을 추고 대통령 <laughs> 부인으로서 이렇게 하는 어, 행동이 맞는 것이 아니면 프라하에서 우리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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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통령 되셔가지고 연인으로 대 이렇게 단체 협회 놀러 간 듯한 그런 모습의 사진이 찍혀가지고 우리한테 준 실망감. 아, 지금 청와대에서 지금 뭐 혼밥을 <laughs> 드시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데요. 물론 뭐 안에 뭐 누가 또 있겠죠. 예. 어, 굉장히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고요. 언짢아 해 있는데 또 이렇게 많은 기사들이 에, 나니까 어, 더 화가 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갖는데, 그런 화보다는 일단은 에, 변호사 당시 부산에 뭐 변호사 부인으로 계신 게 아니고, 예, 그래서 뭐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laughs> 뭐 친구들 만나서 떠들고 이런 일이 아닙니다. 대통령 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부인으로서 어, 정말 이번에 미국 가는 것은 정말 근검한 모습과 국민들에게 에, 그리고 정말 어, 나아진 두 분의 이 모습이 나아진, 좋아진 이런 모습을 오히려 더 이번에 보여주는 것이 국민들에게 줬던 어, 여러 가지 어, 이렇게 사진이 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모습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요. 남은 십일 개월 동안은 어, 좀 이렇게 뒤에서 내조만 하면 어떨까. 그래서 아마도 오월, 예, 내년 오월에 끝날 때 에, 조금 머리에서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이미지를 좀 지우는 것이 저는 소중한 십일 개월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 혼자 가져봤습니다. 고맙습니다.